안녕하세요. 다육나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요, 오랜만에 여기 키핑장에 나왔어요. 나왔는데, 음, 여기 키핑장 바로 옆에가 아띠아, 아, 아띠아 다육이 있거든요. 거기에서 이 아이, 아우치스라는 아이를, 아, 제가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지금 아우치스 이 아이가 좀 인기가 좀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구매를 했는데 이 아이가 라울하고 아메치스인가 라울하고 그 아메치스인가 뭐하고 교배를 했다고 그래요. 확실하진 않지만. 그래서 이 아이가 이렇게 태어난 아이인데요. 이 라울처럼 여기 잎장 옆에가 이렇게 꽃이 달리네요. 예, 꽃이 여기가 달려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여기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따줬는데 여기 이 아이도 따줘야 될 것 같은데 꽃이 조금 더 핀 다음에 따줘야 될 것 같아요. 또 꽃이 계속 나오면 어떡해요. 그래서 이 아이를 오늘은 분갈이를 해볼 건데요. 어, 지금 보니까 이 아이는 이렇게 잎에 잎꽂이가 되는 아이인가 봐요. 여기에 잎꽂이가 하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잎장 떨어진 아이도 그냥 놓으면 라울도 음, 가끔씩 잎꽂이가 되기는 했어요. 어, 많이 되진 않지만 이게 라울도 잎꽂이가 가끔씩 되는 아이를 볼 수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 아이도 어, 많이 되는지 다 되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이렇게 잎꽂이가 하나이가 이렇게 돼서 이 뿌리도 솔찬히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. 이 아이. 이 아이를 그래서 제가 한번 키워 볼 거고요. 어, 이 아이는 오늘 분갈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전번에 그, 어, 방송에 나오길래 이게 사고 싶어 가지고 가봤더니 있어서 그냥 하나에 사왔는데요. 이 아이가 한 몸인지 그거는 뽑아봐야 알 것 같아요. 어, 두 몸인지 그거는 안에를 확인해 봐야 되는데 두 몸 같기도 하고 한 몸 같기도 하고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이게 잎장이 지금 이렇게 잘 떨어지네요. 잎장이 이렇게 이거 그 하엽도 이런 아이도 많이 지기는 지나 봐요. 그래서 잎장이 많이 떨어져서 하엽이 졌고, 어머 여기 또 하나 있네. 이 꼬지가 이렇게 보니까 여기 여기 지금 그 하엽 밑에 보니까 여기 잎꽂이가 또 하나 있어요. 어, 잎꽂이가 두 개가 지금 나왔고요.
어, 이 아이가 잎꽂이가 되는 아이인가 봐요. 하나가 더 있는 거 보니까. 어머, 여기도 있어요. 어, 여기도 있네. 잎꽂이가 이렇게 되나 봐요. 이 아이가 지금 제가 만 이천 원에 구매했어요. 근데 만 이천 원에 구매했는데, 어, 색감이 정말 예쁘더라고요. 거기 묵둥이가 있었는데, 어, 이 묵둥이 색깔은 더 예뻤어요. 저는 조금 아이가 잘지만 이렇게, 이렇게 얼굴이 많은 아이를 제가 데려왔어요. 아, 이 아이 한번 보겠어요. 근데 지금 선풍기 바람이 엄청 세요. 어, 살살 뽑아 볼 거예요. 음, 이 아이는 흙이 이 농장에서 나온 흙인데, 어, 저희가 그 배합한 흙처럼 생겼네요. 보니까 흙을 이렇게 잘 해놨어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뿌리도 엄청 좋아요. 또 지금 한번 분갈이 해서 그대로 놓고 키울 거예요. 여기, 여기에서도 아이가 자구가 나왔어요. 그래서 이 아이는 그냥 흙을 좀 걷어낼 거예요. 이 아이는, 어, 한 몸이에요. 지금 보니까 이게 한 몸이네요. 두 몸인 줄 알았는데 한 몸이고, 여기 여기 사이에서 지금 자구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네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아이를, 아, 근데 막 쏟아져요. 이 아이가. 이 라우치스는 요 화분, 이 화분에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. 음, 앞뒤가 같은 화분인데 여기에 이렇게 심어주면 괜찮을 것 같네요. 이렇게 예쁠 것 같죠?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.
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여기에다 심으니까 아주 예쁘네요. 자리도 잘 맞는 것 같고요. 여기에다가 이렇게 제가 오랜만에 분갈이 하니까 분갈이가 잘 안 되는 것 같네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가늠마사 올려주고요. 이 라우치스도 라울처럼 자라는데 색감이 조금 달란 것 같아요. 어, 생김이 얼마나 예쁜지 이렇게 붙인 아이 보니까 너무나 예쁘더라고요. 근데 잎장이 건드리는 대로 잘 떨어지네요. 보니까. 이렇게 해서 이 라우치스 이렇게 분갈이 했어요. 여기, 여기 한쪽에다가 이거 잎꽂이 하나, 이 잎꽂이 나온 아이 그냥 놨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쁘죠? 이렇게 심었어요. 그래서 이 잎꽂이 아이들을 혹시 몰라서 그 밑에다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여기, 여기에다가 어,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올려놓을까 해요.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고 어, 잎꽂이 나오면 그냥 여기서 풍성하게 자라라고 재밌잖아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키워 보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요. 조금 음, 시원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도 마음도 시원하게 어, 하고 아이들 이제 음, 분갈이도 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름이 이제 다 지나가는 것 같네요. 이 아이는 물도 이렇게 라울처럼 물이 들었어요. 이렇게 라울처럼 물이 들고 어, 이 라, 꽃도 꽃대가 이렇게 라울처럼 옆에가 이렇게 달리네요. 꽃대가 옆에가 이렇게 달려 있고 그러면서 라울 흉내를 조금 냈어요. 이 아이가 라울하고 어, 다른 애하고 교배한 거라서 라울을 닮은 것 같아요.
어, 이렇게. 근데 이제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나울은 이 목대에서 자구가 나오잖아요. 근데 이 아이는 아직까지는 자구의 목대에서 나오는 거는 없어요. 아직까지는. 근데 좀 놔두면 나올지는 모르겠고, 이 꼬지가 되는 거 보니까 어, 목대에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. 이 꼬지가 되면 목대에서 안 나온다는 소리잖아요. 어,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다육나들이었습니다. 오늘 분갈이 영상 보여드렸습니다.